일론 머스크 트위터 3탄입니다. 3탄. 이게 왠지 10탄까지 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사실 되게 아픈데 <laughs> 이 와중에 지금 불과 일주일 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지분 9.2%를 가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났을 때 이거는 보통 지분 매입이 아니다. 이거는 아예 회사를 buyout 해버릴 생각으로 하는 거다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진짜 takeover bid를 냈으니까 영상을 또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어쩌다 보니 일론 머스크 3탄입니다. 난리가 났죠. 오늘 하루 내내 정말 일론 머스크 트위터 인수썰 온갖 언론의 top 뉴스로 도배가 되어버린 이 사실. 그런데 이제 이 뉴스를 어떻게 이해하는 게 맞는가, 이게 주식 투자 관점에서 이거를 어떤 포인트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그 연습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네, 1, 2탄에서 <laughs> 공시 자료와 함께 읽는 법, 분석하는 법까지 했으니까 참고하시고, 하지만 이제 워낙 이 복잡한 상황이 돼서 그동안의 상황을 좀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4월 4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지분 9.2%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 공시했었고, 그런데 이게 별다른 의도는 없고 passive 투자일 뿐이다 라는 거를 나타내는 13G 공시를 올렸었어요. 근데 9.2% 지분인데 뭔 passive야. 이거는 분명히 buyout 의도가 있다. 경영 개입을 할 것이다. 난리가 났었는데 바로 다음날 13D filing을 했어요. 보란 듯이. 사실은 경영 개입 의도가 있긴 있었어. 왜냐면 이사회 자리도 제안 받았었거든. 그리고 이 날짜 기준으로는 지분이 9.1%였고요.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같은 날 트위터는 8K 공시를 올렸었죠. 그리고 4월 11일 13D Amendment, Amendment number 1. 자, 수정본을 한번 제출했어요. 아, 저번에 냈던 13D 하나 수정할 거 있다. 여기에는 purpose of transaction이 굉장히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사실은 지분 매입한 의도이기도 하고, 어쨌든 나는 이 회사의 경영과 전략적 방향성 그리고 product, 이 트위터, 이 소셜 미디어 product에 대한 모든 간섭을 다 할 테다. <laughs> 일주일 사이에 일론 머스크가 너무 깽판을 쳐놔서 엄청 머리 아픈 상황인데, 일론 머스크 대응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어쨌든 또 다가오는 5월에 있을 주주총회를 위해서 proxy 공시를 합니다. 할 건 해야죠. 이날 proxy 공시가 떴고, 그리고 4월 14일 대망의 오늘 13D Amendment number 2 <laughs> 13D 업데이트 버전 공시를 또 제출했어요. SEC에. 아참, 수정할 게 한 개 더 있어. 왜냐면 내가 주말에 트위터 경영진한테도 말을 했는데 나 트위터 지분 100% 인수할 거야. 가격은 주당 54불에. 참고로 이게 최고가야. 내가 offer할 수 있는 최고가. Best and final offer. 그 공시가 뜬 게 오늘 뉴욕 시간 새벽 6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불과 일주일 사이에 너무 많은 공시들이 떴어. 그래서 지금 월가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 도는 소리가 지금 자기가 수십 년간 업계에 있으면서 이렇게 한 회사에 대해서 그것도 한 개인이 한 주 동안 이렇게 많은 13G, 13D 공시를 <laughs> 쏟아낸 적이 없었다. 이제 몇 개의 13D 공시가 더 나올까지 베팅하는 사람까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책에서도 유튜브에서도 항상 강조하는 이 공시의 중요성이 뭐냐면 이런 공시가 떴다고 뭐 바로 막 뭔가 매매를 하라 그런 뜻이 아니라 이 주식 시장이 돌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굉장히 기본적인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미국 애들은 다 알고 있어요. 미국은 사실 retail investor들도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공시들 다 나오면 다 이해하고 읽습니다. 심지어 일론 머스크의 트위트를 이해하려고 해도 공시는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트윗한 것도 보면은 자, 공시 링크를 올렸죠. 아무튼 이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공시를, 미국 공시를 이제 어느 정도 이해만 하면 돼요. 제가 계속 말할 거기 때문에 이제 계속 듣다 보면은 주입식 교육, 주입식 교육. 그리하여 오늘 새벽 6시에 공시가 뜨자마자 pre-market부터 이제 마켓이 일론 머스크 뉴스로 도배가 됐었는데 주가를 보면 알겠지만, 네, 트위터 주가를 보면 알겠지만 인수제의 뉴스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훨씬 더 떨어졌어요. 45불이면은 인수 제의 가격인 54불에서 20% 이상 떨어진 가격에서 장 마감을 했는데 일단 이렇게까지만 보면은 이제 1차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적어도 아직까지는 마켓은 이 딜이 성사되지 않을 것이라고 pricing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주가가 말해주고 있으니까. 원래는 정석대로라면 이런 식의 뭐 M&A 뉴스가 나거나 헤지펀드가 뭐 takeover bid를 넣는다거나 하면은 이 해당 타겟이 되는 인수 타겟이 되는 기업의 주가는 이런 뉴스, 그러니까 발표가 뜨자마자 주가가 인수 가격에 굉장히 근접하게 형성이 됩니다. 뭐 살짝 차이 날 수는 있어요. 살짝 차이가 나는데 그거는 시장이 pricing하는 딜이 성사되지 않았을 경우에 리스크가 반영된 스프레드 정도만 남기고 굉장히 인수가에 근접한데, 그런데 지금 이거는 거의 <laughs> 20% 이상 떨어진 가격이니까 10불 이상 차이가 나는 거니까 정말 비관적인 케이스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의 takeover 뉴스가 뜨면은 정확히 이해해야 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인수 가격, 인수 프리미엄이 얼마나 형성되었는지, 두 번째는 자금 조달, financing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takeover rationale, 인수 명분, 뭐 남의 회사 사겠다는데 명분이 있어야겠죠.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왜냐면은 인수를 당하는 shareholders, 주주의 관점에서 보면은 일단 이게 합당한 가격인지, 인수제의가 들어왔는데 이 가격이 뭐 주주들 입장에서 프리미엄을 충분히 받은 가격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그래, 인수가를 불렀으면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그럼 인수가를 어떻게 조달할 건지, 가능은 한지, 그리고 세 번째는 왜 인수하고 싶은지 이제 트위터 주주들에게 납득이 가야 되겠죠. 주주 가치가 충분히 제고되는 deal이어야지 이사회든 주주든 뭐 승인을 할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봐줘야 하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볼게요. 인수 가격에 대해서 인수 프리미엄이 얼마나 뭐 제대로 측정되었는가. 지금 일론 머스크가 제의한 인수 가격이 주당 54불 20센트예요. 그리고 이것도 100% cash. 주당 54불 가격이 all cash. 이게 뭐 부자들의 swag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걸 떠나서 이거 이따가도 말하겠지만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이걸 어떻게 financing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 그냥 전혀 없어요. 그냥 숫자 지른 거야. 그런데 이 숫자가 어떻게 나온 숫자냐, 여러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프리미엄 계산하는 방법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는 one day before, 기준점이 있어야겠죠. 기준 날짜가 one day before Elon Musk began investing in Twitter. 사실 이제 공시 나중에, 한참 나중에 공시가 됐지만 어쨌든 그 SEC 공시 자료에 의하면은 일론 머스크가 처음 트위터 주식을 매입을 시작한 날짜가 1월 28일이라고 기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날짜 기준으로, 사실상 자기가 이제 매입한 날짜 기준으로 보면은 이런 의도를 가지고 1월 28일 날짜 주가로부터 54%의 프리미엄 먼저 줬다라고 말을 하는 거 있는 거고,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제 일론 머스크의 지분이 공시가 돼서 이제 그의 지분율이 이제 public information이 된 시점인 4월 4일에서 one day, one trading day prior to price를 보면은 38% 프리미엄을 준 거고, 그럼 뭐 어찌 됐던 일론 머스크가 주장하기로는 나는 프리미엄 충분히 준 가격이다. 그래서 이거는 best and final offer이다. 만약에 이사회에서, 트위터 이사회에서 내 가격, 내 오퍼를 reject 한다? 그러면은 나는 I'm gonna reconsider my position as a shareholder. 거의 협박하고 있는 거죠. 너네 내 오퍼를 reject 하면은 나의 거의 10% 가까이 되는 지분을 그냥 덤핑하겠다. 주당 가격은 54불이고 이거를 이제 기업 가치로 환산해서 계산을 하면은 43 billion dollar bid예요. 43 billion dollars. 그러니까 어떻게 나온 가격이냐면 54불 이제 프리미엄 얹힌 인수 offer price라고 하거든요. 그럼 offer price times total shares outstanding. 가장 마지막으로 나온 공시가 10K니까 10K 공시 기준으로 total shares outstanding이 800 million shares가 있어요. 트위터는 8 뭐야, 8억 주가 있으니까 times $54 하면은 43.2가 나와서 이게 43 billion 달러가 된 건데 이 가치는 트위터 주주들에게 있어서 합당한 가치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은 일단 트위터 같은 경우는 지금 they're trading at a 50 to 60 times forward earnings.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예상되는 앞으로 1년 forward EPS에 대해서 주가 배수가 50에서 60 사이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게 their valuation인데 이걸 비교를 해보자면은 페이스북이 사실 50을 못 넘거든요. 페이스북의 forward EPS 주가 배수가 50을 못 넘고 있는데 그렇게 비교해 보면 it's already trading at a premium. 이제 불과 지금 6개월 사이에 70불에서 30불대를 왔다 갔다 한 이제 급등 급락주이기도 하고 트위터가. 그래서 문제는 이게 일론 머스크가 제시한 이 가격이 트위터 주주 입장에서는 너무 터무니없이 싼 가격이에요. 그가 어떤 프리미엄을 주장하던 간에 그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사회 입장에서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숫자죠. 말도 안 되는 숫자인데 이사회가 이거를 승인을 할 리가 없다는 게 컨센서스이고 이것보다 훨씬 높은 숫자를 불러도 아마 승인을 할까 말까 했는데, 그리고 일단 이 숫자를 다 떠나서 한 명의 오너가 기업 지분 100%를 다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승인을 할 이사회는 이 세상에 없고요. 제 추측입니다. 제 추측하기로는 일론이 말로는 best and final offer라고 했지만 이게 뭐 경영진과 이사회가 이거 갖고 지금 비상 걸려서 지금 모든 업무 셧다운하고 지금 리뷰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트위터가. 이게 이제 아마 reject를 할 거고 reject를 하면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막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고 <laughs> 뭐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고, 뭐가 됐든 적어도 한 60불 이상의 가격에서 인수가도 인수가지만 그렇게 해서 인수를 했을 때 트위터를 정확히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경영을 할 것인지에 대한 <laughs> 이런 어느 정도 뭔가 플랜을이라도 짜오는 게 맞죠. 그리고 이제 SEC는 이 희대의 상황에 대해서 조사 들어가서 교통 정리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이 자금 조달 관련해서는요. 자금 조달, financing을 어떻게 할 거냐? I have sufficient assets. There's plan B. There's plan B if Twitter's board doesn't accept his offer. 만약에 이거 트위터 이사회가 이거 오퍼 reject하면 나 plan B 있다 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이 plan B가 뭘 말하는 건지는 당연히 설명하지 않았어요. 일단 일론 머스크가 세계 부자 1위고 자산이 뭐야, 지금 $270 billion, 한 300조 이상 되나요? 아무튼 이 세계 부자 number one인데 지금 중요한 게 이걸 cash offer 했는데 본인이 지금 cash poor이거든요. Cash poor. 영어도 한국말이랑 똑같아요. 현금 거지, 현금 거지예요. 자산의 대부분이 테슬라 그리고 스페이스X 주식으로 있기 때문에 현금성 자산은 지금 거의 없다시피 한데 사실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굳이 현금화 시킬 필요도 없는 게 지분을 팔 이유도 없고 자기 지금 경영 controlship을 왜 팔아? 그리고 일단 뭐 주식을 매각하는 순간 또 엄청난 규모의 tax bill이 날아옵니다. 국세청에서.
그래서 지금 돈은 없는데 트위터를 43 billion dollars 주고 트위터를 인수해버리겠다고 한 거니까. 그런데 그나마 지금 어차피 9.1%를 가지고 있죠. 9.1% 가지고 있으니까 사실상 39 billion이 더 필요해요. 진짜 이거 인수를 하려면. 그럼 이 39 billion을 어디서 조달해 오느냐. 굳이 굳이 방법을 찾아보자면 테슬라 회사 자체적으로 <laughs> loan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회사 대출, 회사 대출. 테슬라는 테슬라 공시를 보면은 얘네들은 C-level 경영진 뭐 executives한테는 보유 주식 가치의 25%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176 billion dollars. 아, 이 정도 규모의 주식을 이제 담보로 하면은 43 billion dollar 대출이 나오겠네요. 그런데 작년 8월 달에 공시된 테슬라 공시를 보면은 일론 머스크는 이미 테슬라 8,800만 주를 담보로 개인 대출을 이미 받은 personal loan을 이미 땡겨 썼어요. 그래서 지금 대출 한도가 부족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 한도 이런 거를 떠나서 더 이상 대출도 어려운 게 이게 결국에는 은행들, bank들이 대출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은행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아무리 일론 머스크라고 한다 해도 이게 다 심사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 대출 담보로 쓰이는 주식이 결국에 테슬라 주식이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게 뭐 거의 세상에서 가장 변동성 심한 주식 중에 하나인데 지금 지난 한 달 사이만 보더라도 1145불에서 764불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에도 한계가 있고 적어도 은행권에서는. 그리고 이 정도 규모의 financing을 해줄 수 있는 bank들도 몇 개 안 되는데 일단 그 중에서 JP 모건은 안 돼요. 왜냐면은 JP 모건이 회장 제이미 다이먼이 일론 머스크를 엄청 싫어해요. <laughs> JP 모건하고 일론 머스크 사이 안 좋은 건 너무 유명해가지고 지금 수년째 서로 싸우다가, 아니야, 하다 하다 작년 연말부터는 소송 진행 중, 소송 진행 중. 제이미 다이먼이 대놓고 테슬라나 일론 머스크에게는 JP 모건한테는 일체의 자문이나 financing을 해주지 않겠다 공개적으로 말한 적도 있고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한 10년 가까이 JP 모건한테 일단 쓰긴 썼나 봐요. Financing 관련 수수료나 자문 비용을 지급 안 한 게 160 million dollar 수천억 원이 넘는다고 해요. 이 lawsuit를 보면은 왜 돈을 안 주지? <laughs> 아무튼 얘 사이 되게 안 좋아. 그리고 사실 이게 history가 너무 길어서 이 얘기가 사실 엄청 재밌긴 재밌거든요. 아주 파도 파도 끝이 없는 <laughs> 스토리인데 이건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풀게요. 일론 머스크와 월스트리트의 뭐 전쟁 뭐 이런 제목으로 해야 되나?
He even said, if JP Morgan doesn't withdraw their lawsuit, I will give them a one-star review on Yelp. 야, 너네, JP Morgan 너네 소송 취하 안 하면은 나 니네 은행에 별점, 별 한 개 준다고. 별점 테러 할 거라고. This is my final warning. 그리고 또 더 웃긴 게 오늘 뉴스가 뜨자마자 골드만은 또 이 와중에 또 재빠르게 움직여서 일론 머스크한테 가서 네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가 정말 이 deal을 할 거면 설마 설마 진짜 이 deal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자문할 테니까 우리 자문사로 써라. <laughs> 그렇게 이 오퍼를 하러 달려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벌인 모건 스탠리는 지금 바빠요. 골드만이 이 deal 가로채기 전에 자기들을 또 lead bank로 써줘야 되거든. 그래서 지금 월가는 또 월가대로 매우 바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takeover rationale, 인수 명분에 대해서는 사실 일단 정상적인 사람 기준에서는 인수 명분 따위는 없는 deal이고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 같은 명분이 있죠. He says value potential이 있는데 니네가 뭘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망치고 있다. 그걸 내가 하겠다라고 letter에 써놨고 very important for there to be an inclusive arena for free speech. 이거에 대한 부분은 일단 맞는 말이긴 해요. 소셜 미디어 플랫폼, 특히 뭐 트위터처럼 엄청나게 큰 플랫폼이 검열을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일론 머스크, free speech 이런 건 다 명분도 좋고 다 좋은데, 그런 건 다 좋은데 또 거기다 내놓고 마지막 한마디가 I don't care about the economics at all. 난 트위터의 재무적인 turnaround, 뭐 수익성, 매출, 성장 이딴 건 관심 없다고 <laughs> 그렇게 말해버리면 어떡하냐고. 더 이상 최대 주주도 아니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지금 가장 최근 공시 4월 8일에 공시된 거를 보면은 뱅가드에서 on April 8th they now own 82.4 million shares of Twitter. 그러면 이게 지분으로 보면 10.3%가 되거든요. 지금 뱅가드가 지금 가장 이제 최대 주주가 됐고, 종합해 보자면 이거는 약간 터무니없는 오퍼이고 시장도 안 좋게 반응했지만 이런 상황에서 트위터 같은 기업이 자기 방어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전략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Poison Pill. Poison Pill is also known as the Shareholders Rights Plan 라는 전략인데 Poison Pill 다 아시죠? 회사가 they give you the right to purchase additional shares at a discounted price. 한국말로 이게 신주 인수 선택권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정말 <laughs> 이렇게 말하면 뭔 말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포인트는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회사가 기존 주주들에게 회사 이제 신주를 시가보다 훨씬 더 싸게 discount 줘서 살 수 있는 콜옵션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왜 하냐면 원래는 이런 게 이제 activist 헤지펀드들이 이제 hostile takeover 같은 거를 할 때 그런 적대적 인수 bid를 할 때 이제 경영진을 위협을 하잖아요. 경영권 컨트롤에 대해서. 그러면 이들의 지분을 희석시켜야 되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에게 discount된 가격에 주식 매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해주는 건데 지금 트위터 입장에서는 헤지펀드보다 훨씬 더 골치 아프고 이제 무서운 일론 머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마 당장 내일이라도 이 전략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우리는 일단 이 모든 것의 주체가 일론 머스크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아저씨가 좀 당장 또 당장 내일 새벽부터 뭐 또 무슨 새로운 뉴스와 새로운 아이템으로 시장을 뒤흔들어 놓을지 모르거든요. 지금 <laughs> 트위터 경영진이나 이사회는 당연하고 지금 트위터 주식을 보유한 기관들 그리고 뭐 일반 주주들은 물론이고 지금 이 상황을 월스트리트 전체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SEC까지 지금 비상 걸린 사건이라서 저는 아마 일론 머스크 4탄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일론 머스크 4탄으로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배운 거 정리를 해보자면 13D, 13D Amendment, Proxy, Buyout, Takeover Bid, Financing, Offer Premium, 그리고 Poison Pill 이 뭔지까지 배웠어요. 많은 거를 배웠습니다, 오늘.